중국 삼 대 과학기술원 중 하나인 동승과기원. 중국의 실리콘밸리라 불리는 베이징 중관촌에 위치해 수많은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포엔스는 기술력과 사업성을 인정받으며 외국 기업으로서는 최초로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했습니다.
这样的这个企业来给我们做好后续的这个很多的尝试。我们呢，未来这个东升科技园区也会针对于韩国的企业做更多的专属化的服务。
동승과기원 창업센터 내에는 전용 사무실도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에서 중국 현지 사업에 필요한 인프라를 구축하는 한편 시장 진출을 위한 다양한 투자와 지원을 받게 됩니다.
입주 혜택으로 보게 되면은 중관촌 전체의 정책도 있고 동성과기원 차원에서도 정, 지원 제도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초기 자금 문제 그리고 어, 비즈니스라든지 투자 매칭 이런 부분에서 지대한 영, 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동승과기원 입주와 함께 포엔스는 북경 법인도 설립했습니다. 법인명 베이징 푸은스라는 사명에서 보여지듯 현지화를 통한 사업 확장에 주력할 예정입니다. 북경 법인 설립을 알리기 위한 개소식에는 중국과 한국에서 여러 인사들이 참석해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한중 간의 에프티에이가 체결된 이후 이제 삼 년째가 됐는데요. 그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협력이 확대되고 있는데 우리 에너지 분야 또 환경 분야, 첨단 아이티 분야에서 아주 모범이 되는 그런 그 협력 사업 또 그러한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포엔스는 이미 한국과 중국 양국으로부터 투자 유치에 성공하거나 투자 의향을 받으며 기업 가치를 입증한 상황. 이를 바탕으로 향후 중국 내 대형 건물들을 대상으로 에너지 제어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조명의 밝기 제어 시스템이기 때문에 조명이 반드시 포함되는 필수 항목입니다. 어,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조명의 나라인 중국에 진출하였고 이 중국의 그 베이징 푸엔스를 통해서 세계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십 년 전부터 중국 시장 진출을 꿈꿔왔다는 김철윤 대표. 첨단 기술을 통해 에너지 절감을 실현하겠다는 비전을 가지고 중국을 대표하는 회사로 성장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우리나라 벤처기업이 중국 현지 법인 설립과 함께 동승과기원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하며 거대 중국 시장 진출이라는 본격적인 신호탄을 쏘아올렸습니다. 베이징에서 채널아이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